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엘앤에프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최근 엘앤에프 주가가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하는데요. 자, 오늘 엘앤에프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최근에 이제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좋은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셀 메이커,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주가 흐름도 좋고요. 어, 삼성 에스디아이도 최근에 좋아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에코프로 비엠도 실적이 좋아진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엘앤에프는 다른 기업들과 다르게 천천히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다른 기업과 달리 기관들의 매수세가 계속해서 이어진다라는 자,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엘앤에프가 이렇게 계속해서 올라가는 이유, 그리고 어, 이 향후에 뭔가를 이제 기대를 해야 되는가, 아, 요게 이제 투자 포인트가 될 수가 있는데요. 일단 불안 요소는 있습니다. 실적이 너무 안 좋고요. 어, 그리고 재무 부담이 이제 생기는 그런 상황이에요. 어, 이런 거는 이제 조금 안 좋은데, 근데 이제 여기 보시면은 어, 이제 흑자 전환이 이제 기대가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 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어, 지금 엘에프피와 관련된 내용들이 이제 나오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어, 지금 삼천억 원을 조달을 해서 엘에프피 양극재에 진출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이게 이제 긍정적인 게 뭐냐면은요, 지금 그 이차전지가 올라가는 이유는 이에스에스 때문에 올라가는 겁니다. 전기차 때문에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배터리 중에서 이에스에스와 관련이 있는 업체, 근데 이 이에스에스 같은 경우에는 보통 다 엘에프피 배터리로 하거든요. 그래서 이 엘에프피 배터리를 만드는 기업이 요번에 이차전지가 올라올 때 수혜 가능성이 이제 높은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엘에프피 배터리 공급 계약을 테슬라와 했잖아요. 근데 그 테슬라는 그걸 이에스에스로 씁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이 엘에프피 시장이 미국이 열렸다. 특히 우리나라가 성장할 기회가 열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존에는 모두 이제 중국 업체가 차지를 했는데 우리나라가 이번에 생산을 함에 따라서 그 시장을 다 대체를 하게 될 겁니다. 왜냐면은 이제 관세 문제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향후에 미국에서 지어지는 이에스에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국내 업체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미국의 공장이 있잖아요. 그래서 관세가 아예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는 더욱더 경쟁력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엘에프피 그 생산을 하는 기업, 여기에 이제, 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어, 엘엔에프가 일단은 나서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지금 같은 경우에, 에, 이 엘에프피와 이제 관련돼서, 어, 기업들을 보게 되면은, 어, 셀메이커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으로서는, 음, 뭐, 어, 여기 소재와 관련된 기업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뭐 중국 업체가 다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어, 이번에 엘엔에프가, 아, 엘에프피 쪽으로, 어, 이제 진출을 이제 하기 때문에, 에, 여기에 대한, 어, 기대가 된다라고 이제, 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어, 중국 외 기업, 어, 셀 메이커와, 아, 협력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요. 중국을 제외한 배터리 기업이 보게 되면은 대부분 우리나라 아니면은 파나소닉 아니면 테슬라, 아, 입니다. 그래서 어느 기업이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어, 엘엔에프는 이제, 에, 테슬라와 이제 협력을 했고, 어, 그리고 음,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도 예전에 이제 협력 관계에 있었죠. 이쪽에 이제 납품을 했으니까요. 예, 그래서, 어, 이쪽에 대한 진출을 하게 된다라면은 아마 이쪽이 빠르게 개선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뭐 예전부터 뭐 엘에프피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들을 많이 들으셨을 텐데, 결국에는 시간이 많이 지나다 보니까 엘에프피 배터리가 엄청나게 많이 쓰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 세계에 있는 에, 그 이에스에스 배터리는 대부분 다 중국 겁니다. 그래서 어, 이제 중국이 이제 성장을 못하는 뭐 그런 상황이 이제 좀 도래를 했기 때문에, 에, 여기를 선점을 하게 된다라면은 엘에프, 어, 엘엔에프가, 아, 그래도, 어, 좀 안 좋은, 어, 그런 상황을, 에, 벗어나서, 어, 이제 수혜, 독보적인 수혜 가능성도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대한 성과는 사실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기 때문에 아, 좀 긴 관점에서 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흑자 전환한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흑자 전환은 turnaround잖아요. 그러니까 turnaround 같은 경우에는 또 이것도 좀 길게 봐야 돼요. 예, 그래서 어, 지금 바닥권에서 정배열 만들면서 계속해서 이제 오르는 그런 상황인데요. 어, 이게 이제 성과가 나온 것을 이제 기다리려면 좀 긴 관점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런데 중간에 실적이 계속해서 안 좋거나 뭐 그러면은 꺾일 수도 있다라는 점은 이제 명심하시고요. 그리고 뭐 올라온다고 해서 뭐 이전과 같은 이런 흐름을 기대하기는 힘듭니다. 예, 그래서 과도한 상승은 어, 좀 무리고 적절히 많이 상승했다 싶으면은 어, 매도를 하는 그런 전략을 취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엘앤에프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캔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